허브타임은 국내 최대 아로마 종합 물류업체인 다다아이엔티 주식회사의 대표 브랜드입니다. 2000년부터 천연 제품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허브 제품이 붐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이에 허브타임은 화장품, 방향제, 향초, 허브차 등의 허브 관련 제품들을 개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방향제는 기술이 우수한 유럽의 몇 업체로부터 기술을 전수받아 꾸준히 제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허브타임은 40여 가지 다양한 향의 고품질 아로마 제품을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고품질 대비 가격 경쟁력에서는 어떤 경쟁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허브타임의 프랜차이즈 대리점은 국내 대형 쇼핑몰 홈플러스와 롯데마트에 입점해 60여 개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허브타임의 제품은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받아 현재 중국 및 터키 등에 수출을 하고 있으며 미국, 인도, 중동 등에서도 제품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대규모 시장인 중국에는 이미 종이 방향제의 실용신안이 나온 상태이며 허브타임 브랜드 또한 상표 등록을 출원한 상태입니다. 허브타임의 여러 향 제품 중에서 이번에는 방향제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방향제 시장은 지금까지 제조사의 공급에 맞춰 수요가 창출되었지만, 최근 들어 한국은 GMP 2만 불 시대가 찾아오면서 공급자 위주에서 소비자 기호에 맞는 제품을 개발하는 시장으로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 과도기에 있습니다. 허브타임은 이에 발맞추어 고객의 요구를 잘 파악하고 유럽 등 선진국의 시장도 시장 조사를 통해 소비자 분석을 한 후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방향제의 프탈레이트 및 인체 유해성 검사를 통과하여 사용해도 안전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허브타임의 방향제 제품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첫째, 갈대를 이용한 디퓨저 확산 제품입니다. 50ml 적은 용량은 화장실, 자동차, 아이들 공부방 같은 작은 공간에 적합하고요. 120ml 용량은 침실 및 개인 사무실 같은 비교적 큰 공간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250ml 큰 용량은 거실이나 여러 명이 함께 쓰는 사무실 등에 사용하시면 적합합니다. 종이 방향제 5mm, 10mm 제품은 부피가 작아 외출복 주머니, 작은 손가방 등에 휴대하여 사용하거나 자동차, 옷장, 신발장 등에 사용하시면 효과적입니다. 허브타임의 방향제는 에탄올과 정제수가 전혀 첨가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발향력과 향의 강도는 일반적인 방향제에 비해 월등히 높습니다. 에탄올이 많이 함유된 제품은 소비자가 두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지만 허브타임의 방향제는 에탄올을 포함하지 않아 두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이 제품은 아로마 오일이 상당량 들어있어 아로마 테라피를 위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틱을 이용한 제품은 사용 방법에 따라 향 조절이 가능하고 사용 방법과 사용처에 따라 발향 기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약 40여 종의 방향제가 출시되어 있으며 최근에는 유명 브랜드의 향수향을 20여 가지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미 샤넬의 찬스향을 개발하였고 소비자들의 반응이 좋은 편입니다. 향수 디퓨저는 어느 업체도 따라올 수 없는 허브타임만의 노하우로 만든 신상품입니다. 두 번째로 스프레이 미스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10여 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여러 가지 향을 조합하여 만든 제품입니다. 향기가 세 번에 걸쳐 각기 다른 향이 발향되어 올라오기 때문에 향기가 처음하고 마지막하고는 다르게 느껴집니다. 주로 외출 시 향수 대용으로 외출복에 뿌리거나 일부 제품은 잡냄새, 화장실 냄새, 애완견 냄새 등을 제거할 때 사용합니다. 발향 시간은 보통 서너 시간 정도 유지됩니다. 세 번째로 향초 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향초는 파라핀의 특성상 향료를 1% 이하로 넣고 만들어야 끓음이 생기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허브타임 향초는 다년간의 축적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파라핀의 특성을 잘 파악하여 향료를 10% 넣고도 끓음이 없는 향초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더욱이 지금까지는 아로마 테라피를 즐기기 위해 향초에 아로마 천연 오일을 소비자가 직접 넣는 것이 금기시되어 왔으나 허브타임 향초는 아로마 오일과 함께 향초를 사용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제품군은 향티라이트, 컵초, 미니자 캔들, 미들자, 필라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아로마 에센셜 오일 제품입니다. 아로마 오일은 원산지와의 직접 계약 재배에 의해 양질의 원료를 생산하여 세계 여러 나라에 공급하는 영국의 업체로부터 아로마 오일 30여 종과 캐리어 오일 10여 종을 직접 수입하고 있습니다. 아로마 테라피 효과로 마사지 오일 및 화장품 원료로도 많이 사용되며 아로마 테라피용 발향기뿐만 아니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목걸이도 개발하였습니다. 허브타임의 방향제와 타 제품과 비교를 해보면 많은 차이를 보이게 되는데요. 우선 발향 기간이 1, 2개월 길고 사용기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발향력 또한 강하면서도 알코올 냄새보다는 천연의 느낌이 더 강하기 때문에 아로마 테라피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타사의 15종 내외의 적은 향 종류에 비해 허브타임은 40여 종의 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상품의 가격 또한 저렴해서 재구매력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마켓 지배력 또한 전체 시장의 50% 이상으로 타사 대비 20% 정도 우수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허브타임의 향 제품은 천연 제품에 대한 수요 증가하는 시점에서의 적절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로마 테라피가 가능하기 때문에 테라피 제품과의 연계 판매가 가능하며 소득 수준이 높은 계층에서 구매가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경기의 영향을 덜 받고 재구매력이 높은 편이라 전국 대리점 체인망 구축과 온라인 판매가 용이합니다. 허브타임의 제품은 앞서 소개했던 제품 외에도 화장품, body care, 허브차, 다기 세트, 아로마 테라피, 발향기, 목걸이, 전기램프 등 다양한 상품을 개발하여 준비하고 있습니다. 허브타임의 선택은 큰 기회가 될 것이며 허브타임은 지속적인 우수한 제품을 개발하는 데 게으름을 피지 않을 것을 약속합니다.